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JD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실시간 견적을 낸 차량은 바로 파사트입니다. 정말 말들이 많죠. 폭풍 할인. 그래서 기본빵 지금 10% 할인에 이것저것 더하면은 거의 1,000만 원에 이르는 할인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것이 맞는지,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파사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럽 중형차의 중심이죠. 중심. 8세대 모델이고, 출시 연도는 1973년생. 정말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무려 2200만 대가 팔린 world best selling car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전 파사트 같은 경우는 미국 생산 파사트였는데 지금은 이 독일에서 생산된 이 파사트가 들어와서 미국 생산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크기가 컸는데 지금은 이제 독일 생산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크기는 작아졌지만은 옵션 같은 경우가 좀 더 이제 풍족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차 대비, 미국 생산 파사트 대비 좀 차량을 좀 더 꼼꼼히 만들었다는 이런 평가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젤 게이트 때문에 유럽 같은 경우에는 3년 전에 파사트가 출시가 됐죠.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3년 후에 지금 이제 파사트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디젤 게이트, 이 폭스바겐의 그런 위기가 있었죠. 그래서 좀 늦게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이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2.0 디젤 엔진에 190마력, 그리고 이제 6단 DSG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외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이제 매장 가서 보니까는 정말 모범생 스타일, 깔끔하다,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이다. 그런데 약간 이제 컨트리한 느낌, 약간 옛날 느낌이 납니다. 예, 이건 좀 주관적인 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세련되면서 약간 클래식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예, 이 폭스바겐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이렇게 고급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좀 자세히 보면은 고급스럽진 않다. 그러나 세련되고 정말 아주 요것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꼼꼼합니다. 꼼꼼한데 자세히 보면은 고급스럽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주행 성능 같은 경우에는 탄탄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또 밸런스가 좋고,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예, 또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게 또 이제 트림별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트림별 가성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최하위 트림이 TDI. 예, TDI 같은 경우에는 헤드램프가 LED고요. Auto Light Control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방 안개등인데 이제 벌브형이 들어가 있고요. 주간주행등도 LED고요. 리어 램프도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안개등. 그리고 이제 와이퍼에 이제 전방 레인 센서라고 해서 이게 자동 빗물 감지기죠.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빗물을 감지해서 와이퍼가 움직이는 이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또 이제 주행 안전이라고 해서 최신 운전 안전 사양이죠. 그래서 이제 전방 추돌 경고, 전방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부주의 운전 경고, 또 보행자 안전. 그래서 보행자를 인식하면 긴급 제동을 때려주는 이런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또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하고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 보조에는 이제 전방 감지, 후방 감지, 전방 카메라, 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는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는 열선, 또 전동 조절이 되고요. 또 메모리 시스템, 그리고 이제 요추 받침, 나의 허리는 소중하니까, 그리고 안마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동승석 같은 경우에는 열선하고 전동 조절, 요추 받침, 그리고 이제 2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이식 시트죠. 폴딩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 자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 범위는 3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 크기가 8인치고요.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니 내비게이션, 한국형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애플 카플레이하고 미러링 시스템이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룸미러에는 또 자동 디밍까지 되어 있습니다. 예. TDI 같은 경우는 정말 실용적인 분들, 뭐 썬루프가 필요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실용적인 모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17인치 휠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정말 실용적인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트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윗등급인 이제 프리미어죠. 예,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되는 것들이 헤드램프가 이제 조향이 연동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핸들 방향에 따라서 조향이 연동이 되는 이제 헤드램프가 들어가서 좀 더 시야를 좀 더 좋게 확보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라 와이드 선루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라 와이드 선루프다. 예, 그래서 일반 선루프보다는 크지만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쯤에서 한번 외쳐야 되겠죠. 스포츠카를 탈 수 없는 당신 걱정 마라. 파사트에도 널 위해 그냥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다. 예, 와이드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다. 예, 한번 외쳐봤고요. 그리고 이제 2열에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나와 있지 않은데 프리미어부터 12.3인치 TFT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예, 프리미어 대비 380만원 비싼데 추가된 옵션으로는 예, 최신 운전 안전사양에 이제 후측방 사각지대 경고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트렁크가 전동식이 들어가고 또 스마트 트렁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 보조에 측면 감지하고 또 측면 카메라, 또 around view 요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드디어 만날 수 있습니다. 여름에 땀에 젖은 나의 엉덩이를 보고 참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앞좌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여기서부터 이제 HUD, 그러니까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는데 요게 이제 windshield 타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차량 앞유리에 이제 비치는 게 아니라 이제 combiner 타입이라고 해서 이제 따로 이제 튀어나와서 그걸 보는 건데 요건 좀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저렴이 버전이기 때문에 고급 버전이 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쉽기는 하지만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windshield 타입, 바로 이제 유리에 이제 앞유리에 비춰주는 이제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으면 하는 바램을 좀 담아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프레스티지부터 열선 핸들이 또 적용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최상급 모델이죠. 바로 포모션입니다. 예, 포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300만 원이 올라가는데, 포모션은 이제 다른 기능이 추가되는 건 없고 일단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는 18인치, 그리고 포모션은 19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포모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옵션들은 뭐 크게 변하는 게 없고 사륜구동 시스템하고 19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예. 근데 이제 가격이 조금 아쉽죠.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중형차급, 그러니까는 파사트 같은 경우가 차량의 크기가 뭐 소나타나 K5보다 조금 작습니다. 뭐 실내 넓이 같은 경우에도 뭐 비슷하거나 조금 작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격대가 뭐 수입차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격이 이제 많이 올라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 기본 할인에 뭐 추가적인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제가 이제 가격표를 봤을 때 느끼는 점은 정말 실용적인 분들은 예, TDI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꼭 들어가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예, 프리미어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는 옵션을 원한다, 좀 고급 옵션을 원한다 이런 분들은 예, 프레스티지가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사륜구동이 필요하다.
예, 좀 더 운전의 어떤 맛을 느끼고 싶다, 이런 분들은 300 추가하셔가지고 5290에 포모션을 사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사트를 5천 넘게 구입하는 건 좀 조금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 할인, 기본빵 10% 할인 들어가는 게 있어서 그나마 좀 마음의 위안을 찾아봅니다. 하여튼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1분 이 정도에서 마치고요. 2부에서 제가 이제 폭풍 할인, 예, 근 1,000만 원을 할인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요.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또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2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가셔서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DBJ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DBJ. 거기 가셔서 필요한 견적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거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화이팅!